사 번의 삼각형의 변의 길이 파트 볼게요. 자, 일 번부터. 자, 사인 B가 그림에서 A분의 B라고 나와 있잖아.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양쪽에다가 A씩을 곱해주면 B가 나오겠죠. 그래서 B는 A 사인 B다라고 말해주면 돼. 코사인 B는 A분의 C잖아. A분의 C라고 적어서 C는 그러면 양쪽에 A를 곱해줘서 지워주면 A 코사인 B다라고 해주면 되고, 탄젠트 B는 A분의 B죠? 아, C분의 B죠. 양쪽에 그럼 C를 곱해서 C 탄젠트 B다라고 말해주기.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C를 구하라 그랬잖아. 얘들아, 그럼 그림이 좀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조금 늘려서 볼 테니까 자, 사인 C면은 여기를 보는 거죠? 그래서 A분의 C. 그리고 사인, 아, 코사인 C를 보면은 코니까 이렇게 껴야겠죠? 그럼 A분의 B. 마지막 탄젠트 C면은 B분의 C를 봐야겠죠? 그래서 B분의 C라고 적어서 자, 사인 그러면 C는 여기 그림에서 C는 양쪽에 A를 곱해서 A 사인 C다. 오 번은 양쪽에 A를 곱해서 A 코사인 C다. 마지막 양쪽에 B를 곱해서 B 탄젠트 C다 라고 해주면 돼요. 칠 번에 삼십이 도에 대해 사인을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요거잖아. 그래서 십분의 X. 문제에서 사인 삼십이 도가 몇인지 나와 있거든. 자, 그러면 지금 십분의 X라는 값이 영 점 오삼이란 말이야. 왜냐면 얘가 영 점 오삼이니까. 양쪽에다 십씩을 곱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약분돼서 X는 십 곱하기 영 점 오삼, 즉 소수점 하나 뒤로 밀리면 오 점 삼이다 라고 해주면 되고, 자, 코사인이면 십분의 y죠. 그럼 십분의 y라는 코사인 삼십이는 영 점 팔오라고 나와 있어. 양쪽에 십을 곱해주면 그럼 y는 팔 점 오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구 번에 나무의 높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지금 삼십 도면 여기가 육십 도거든, 얘들아. 자, 일단은 높이를 쌤이 h라고 해서 자, 삼십분의 h가 탄젠트 삼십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삼십 미터분의 h다. 탄젠트 삼십은 삼분의 루트 삼 아니었나? 대각선 곱할게요. 그러면 삼 에이치는 삼십 루트 삼이다. 그럼 양쪽 삼으로 나눠서 십 루트 삼이다 라고 해주면 됩니다.
자, 십 번에 에이씨 선분의 길이랑 비씨 선분의 길이를 각각 X랑 Y라고 설정할게. 사십일 도가 나와 있는데, 자, 그럼 사십일 도에 대한 사인을 한번 써보자면은 사인 사십일 도는 십분의 X. 자, 사인 사십일은 영 점 육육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여기서 X 구해주려면 양쪽에 십씩을 곱해줄게요. 그럼 X는 육 점 육이다 라고 나오고요. 자, 같은 방법으로 코사인도 한번 해볼게. 그러면 코사인 사십일은 빗변분의 밑면이다. 근데 이 값이 문제에서 영 점 칠오라고 나와 있었거든. 양쪽에 십씩을 곱해주면 y는 칠 점 오, 즉 비씨는 칠 점 오다 라고 해주기. 자, 십이 번에 삼십삼 도에 대한 탄젠트가 나와 있어요, 얘들아. 삼십삼 도의 탄젠트는 이거거든. 그래서 탄젠트 삼십삼은 밑면 삼십 분의 높이 에이비라고 할게. 근데 문제에서 탄젠트 삼십삼이 영 점 육오라고 되어 있거든. 자, 그러면 에이비를 구해주려면 양쪽에다가 삼십씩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백분의 육십오에다가 삼십을 곱합니다. 자, 공 하나 지워주고, 자, 육십오랑 삼 곱하기 너무 부담되면 이것도 약분해. 오, 이십, 오, 일은 오, 오, 삼십오. 그래서 이분의 삼십구라고 적어도 괜찮습니다. 자, 십삼 번부터 십오 번인데요. 자, 일단 하나씩 구해보자. 육십 도니까 육십 도 기준으로 일 대 이죠. 그럼 여기는 사고 여기는 사 루트 삼이다 알 수 있고, 자, 직각이기 때문에 여기는 전체 길이에서 십이에서 사를 뺀 일단 요만큼 팔이라고 해보-, 해볼게요. 자, 마지막 여기를 구해주려면은 피타고라스 쓸 수밖에 없겠다. 자, 그러면 x제곱은 팔, 팔에 육십사 더하기 사, 사, 십육에다가 삼 곱하니까는 요렇게 써볼게요. 자, x제곱은 그럼 육십사랑 두 개 곱해준 사십팔이다 라고 한번 해볼까? 자, 그러면 x제곱 다시 더해주면은 백십입니다. 그럼 x는 루트 백십이. 그럼 백십이 소인수 분해해서 이, 오십, 이, 육십이, 이, 이, 사, 이, 팔에 십육. 요거도 사로 해서 사, 칠에 이십팔. 요거는 이로 나가고 요거도 이로 나가네. 따라서 x는 이 루트, 아니 사 루트 칠이죠. 이 두 개 나갔으니까 사 루트 칠. 자, 그럼 답 채워 넣어보자. 에이에이치는 사 루트 삼이었고 씨에이치는 팔이었죠. 그리고 에이씨는 사 루트 칠이었다. 요렇게.